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아동복지론 시간에는 아동복지 정책에 대해서 좀 알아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아동복지가 실천되고 구체적인 서비스로 실현되고 전달되고 이런 어떤 실천적인 부분이 사실은 굉장히 중요하죠. 하지만 눈으로 보이게 어떤 서비스가 실천되고 직접 아동들에게 전달되고 이러기에 앞서서 보다 먼저 선행되어야 될 것들은 크게 봤을 때는 아동복지 정책이 수립되는 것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먼저 아동복지 정책이 국가적인 차원에서 수립되고 그러면은 국가에서부터 여러 지자체로부터 서비스 기관을 통해서 실제 아동들에게 구체적인 서비스로 바뀌어서 전달이 되게 되겠죠. 그래서 가장 먼저는 아동복지에 대한 정책이 수립되는 것들, 이런 것들이 가장 먼저 출발점이 될 것이라고 생각되는데요. 그러면 아동복지 정책이라는 것은 구체적으로 무엇일까를 좀 살펴보면은요. 아동복지 정책이라고 한다면 아동복지의 대상은 아동뿐만 아니라 그 가족이 포함되잖아요. 그래서 아동과 그 가족을 위해서 국가라든지 공사단체라든지 아니면 아동복지와 관련된 관련 기관이 어떤 구체적인 행동 지침 또는 행동 계획을 수립하는 것들, 그것을 바로 아동복지 정책의 수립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가 아동복지 정책에 있어서 대표적인 아동복지 정책은 무엇일까? 좀 거시적인 차원에서 살펴본다면 국가나 공공기관에 의해서 이루어지고 있는 어떤 그 국가나 사회의 사회보장 제도가 어떻게 수립되어 있는지를 살펴본다면 우리는 아동복지 정책이 어떤 형태로 이루어지고 수립되어 있는지를 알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국가나 공공기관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어떤 사회보장 제도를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여러분들 복지를 위해서 얼만큼 사회보장제도가 잘 되어 있는지를 살펴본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조금 더 편리할 것 같아요. 근데 우리나라랑 외국의 사례를 좀 비교를 해서 보시면은요, 공통점이 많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세계적으로 복지 선진국인 영국에서부터 엘리자베스 구빈법이라든지 이렇게 세계적으로 영향을 미치는 어떤 사회복지와 관련된 법안들이 있었고, 또 우리가 복지가 선진적으로 마련된 나라로부터 여러 가지 보고 배우는 과정을 통해서 복지제도가 확장되어 가고 있는 측면이 있기 때문에 여러 나라의 국가나 공공기관에서 실시하고 있는 사회보장 제도들을 보면 거의 대부분 유사한 형태로 이루어지고 있는 것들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와 외국을 크게 비교를 해보면은요, 먼저 외국 한번 살펴볼게요. 외국에서는 사회보장제도라고 한다면 대표적으로 세 가지를 들어보았을 때 사회보험, 그리고 공공부조, 사회수당 이렇게 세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를 살펴보면 공공부조, 사회보험, 사회복지 서비스 이렇게 세 가지로 크게 사회보장 제도를 나누어 볼 수 있는데요. 그럼 여기서 공통점과 차이점 한번 찾아보도록 할까요? 먼저 우리나라의 공공부조 있죠? 외국에도 공공부조가 있네요. 그리고 우리나라의 사회보험 제도가 있네요. 외국에도 사회보험 제도가 있습니다. 근데 그 차이가 뭘까를 딱 살펴봤더니 한 가지 눈에 들어오는 것들. 우리나라는 사회복지 서비스의 형태로 사회보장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에 비해서 외국은 사회수당이라는 것이 존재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회복지 서비스와 사회수당의 차이가 무엇일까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보게 되는데요. 여러분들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고 넘어가셔야 될 것은 요거 세 가지를 비교한 것들을 좀 기억에 남기면서 다음 챕터로 넘어가셨으면 좋겠어요. 다시 말해서 우리나라의 사회보장제도는 공공부조, 사회보험, 사회복지 서비스다. 근데 외국에서는 사회보험, 공공부조, 사회수당이다 하는 것들을 좀 비교해서 알아보시고요. 그렇다고 한다면 사회보장제도에 포함될 수 있는 것들을